2025년 형 렉서스 ES 8세대는 정숙함과 정제된 고급스러움을 바탕으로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Dain Motors 시청자 여러분께 이 매혹적인 모델을 소개할 수 있어 기쁩니다. 8세대 ES는 렉서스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며 날렵한 실루엣과 세련된 비율로 도심에서도 고급스럽고 존재감 있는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부는 스핀들 그릴의 디테일이 더욱 정교해졌고 full LED 헤드램프는 슬림하면서도 날카로운 인상을 주며 날렵한 시선을 완성합니다. 측면에서는 쿠페 스타일 roofline이 우아하게 이어지며 후면은 일체형 리어 램프와 듀얼 머플러로 스포티함까지 가미되어 균형 잡힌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렉서스만의 정교한 장인정신이 고스란히 담긴 공간입니다. 가죽과 우드, 금속 소재가 고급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운전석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결되며 차세대 렉서스 인터페이스는 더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실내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이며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도어 및 유리의 이중 차음 처리가 적용되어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편안한 착좌감으로 장거리 이동 시에도 탑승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마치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를 전달합니다. Powertrain은 2.5리터 가솔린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최신형 eCVT 변속기를 탑재해 최고의 연비 효율성과 정숙한 주행 질감을 자랑합니다. 시스템 합산 출력은 약 215마력으로 일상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하며 고속 구간에서는 여유로운 가속력까지 제공됩니다. 전기 모터만으로도 도심 주행 시 대부분을 커버할 수 있어 연료 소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토크 응답성과 함께 민첩하면서도 편안한 주행감이 어우러지며 도심이나 장거리 주행 모두에 적합한 밸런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최신 K 플랫폼 기반으로 더욱 경량화되고 강성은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코너링 시 차체의 움직임을 안정적으로 제어해줍니다. 새로운 EPS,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은 보다 정밀한 조향을 가능하게 하며 운전자의 의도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도심에서도 민첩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핸들링을 제공하는 다재다능한 세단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또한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에코, 노멀, 스포츠 모드 간 전환이 가능해 운전자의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주행 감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편의성 측면에서도 렉서스 ES는 첨단 기술이 총집결되어 있습니다. 최신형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 플러스 3.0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반자율 주행 수준의 지원으로 장거리 운전이나 복잡한 도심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자동 주차 보조, 360도 카메라 등은 주차나 좁은 공간 이동 시에도 큰 도움을 주며 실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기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5 렉서스 ES는 정숙함, 품격, 기술, 경제성까지 완벽하게 갖춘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세단입니다. 브랜드의 철학과 기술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이 모델은 프리미엄의 가치를 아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Dain Motors 구독자 여러분, ES의 정제된 매력과 진정한 프리미엄 세단의 감성을 느껴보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